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백칠십사 일째입니다. 어, 오늘은 이 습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우리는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하죠. 우이공산이란 말도 있습니다. 어, 이렇듯, 어, 작은 사소한 이런 좋은 습관들이 결국은 쌓이고 쌓여서, 어, 우리 위대한, 그리고 결국은, 어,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힘이 바로 이 좋은 작은 습관들이 계속 쌓이고 쌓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평상시에 어, 그렇게 좋지 못한 습관들은 하나하나 지워나가는 연습. 이게 어렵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렵겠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아, 우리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는 이 어려움과 괴로움과 고통을 같이, 어, 동반자라 생각하고, 아, 친구라 생각하고, 어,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힘듦도 이기, 이겨내야 됩니다. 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이런 과정 없이 단순하게 그냥 나는 성공하고 싶고 어떤 것을 이루고 싶고 그냥 매일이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이 삶은 아마 한평생 오지 않을 것입니다. 늘 조금 불편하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 또한, 어, 나의, 나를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오늘부터는 나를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과 가지고 싶지 않은 나쁜 습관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내가 좋은 습관으로, 어, 들여야, 들여야 될 것들은 뭐가 있는 건지, 내가 없애야 될 이 습관들은 뭐가 있는지를 한번, 어, 종이와 펜을 가지고 한번 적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쁜 습관은 하나하나, 이것도 여러분 한꺼번에 툭 하고 던지진다고 될 일이 아니죠. 하나하나 없애려는 노력, 이 노력은 여러분 습관은, 어, 반드시 매일 꾸준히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 나쁜 습관도 없애는 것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고, 좋은 작은 습관도 반복적으로 매일 해야만이 좋은 습관은 내 몸에 그대로 체화되고 나쁜 습관은 내 몸에서 배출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뭐 한번 생각해 보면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겠지만은 의외로 좋은 습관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밥을 빨리 먹지 않기, 어, 밥 먹으면서 핸드폰 하지 않고 대화하기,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핸드폰 하지 않기, 여러분 화장실 가서 어, 생각하기, 핸드폰 보지 않고, 자기 전에 핸드폰 보지 않고 일 분이라도 독서를 하면서 잠을 청하기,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을 들 때, 아, 지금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알아차리시고 빨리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는 연습, 그리고 일어나지 않은, 않은 일, 미래의 일들을 자꾸 걱정하면서 불안해하고 근심을 가지는 이 습관들도 없애보는 것이 어떨까요? 무슨 일이 잘 안 됐을 때 결국은 모든 게 내 탓인데 계속 남 탓만 하는 이 습관들, 그리고 남 얘기를 계속하면서 안 좋은 얘기들을 하는 이 습관들, 어, 뭐 시키면은 안 된다는 생각 먼저, 아, 이건 안 되는데 이런 생각 버리기, 그리고 하루에 삼십 분 독서라도 할 수 있는 이 좋은 습관. 또 좋은 습관은 뭐가 있을까요? 저녁을 소식할 수 있는 이 습관, 하루에 만보 걷기, 그리고 하루에 십 분 정도는 세상과 나를 위해서 생각하기, 아침에 눈 뜨면은 감사합니다라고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해보기, 그리고 아침에 한 오 분 정도 명상을 한번 해보기, 나에게 좋은 긍정적인 말을 매일 한번 해보기, 그리고 매일 일기 쓰기, 그리고 주말을 이용해서 그동안에 내가 겪어보지 못한 이 새로운 경험들을 한번 해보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이런 것들이 나쁜 습관들을 버리고 좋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이면은 결국은 여러분 우리는 조금 어제와 다르게 매일매일 좀 좋은 방향으로 내가 발전되는 그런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뭐 크고 거창한 것들이 들만 취하려, 취하려고 하다 보니 잘 안 되죠. 우리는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이게 하나하나 내 몸속에 하나하나 나와 같이 늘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끔 습관으로 자리매김하게 되면은 매일이 조금 더 행복해지는 이 느낌이 들 겁니다. 이런 습관들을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이렇게 계속 내 몸속에 매일매일 좋은 습관들을 한번 가지게 되면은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웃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항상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항상 책을 보고 항상 나를 생각하고 세상을 생각하는 사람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됩니다. 그리고 된다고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유명한 그 잘 돼 있는 그 어떤 사람들도 여러분 하루아침에 뚝딱 절대 그렇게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자서전이나 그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 엄청나게 힘든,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의 힘듦과 고통이 있었고 그걸 이겨내고 이겨내서 그 자리에 갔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부터 좋은 습관, 내가 버려야 될 습관을 한번 작성해 보시고 하나하나 실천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겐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항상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원을 외쳤더니 대한민국 일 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고 매일 계약이 성사되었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문의가, 문의가 넘쳐났고 계약이 이루어졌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 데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이 작은 실천 중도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매일 꾸준히 반복적으로 이 좋은 습관을 하나하나, 사소하지만은 작은 것 하나하나, 그리고 안 좋은 습관을 하나하나 버리시는, 그래서 이게 내 숨쉬는 것과 같이 자연스럽게 행할 수 있는 그런 날을 지속적으로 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행복한 삶, 많은 부, 많은 자유 이런 것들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알아차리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